반짝이는 너의 보석이 아름다운 빛으로 피어나 온 세상 꿈을 가득히 담아 내일을 함께 약속해.
뭐가 어떻게 된 일인지 모르겠어. 갑자기 찾아온 신이에 카이 선생님까지. 대체 무슨 비밀이 있는 거야?
도훈아, 지금은 궁금한 게 많겠지만 조금만 참아줘.
그래, 지금 제일 중요한 건 성하가 정신을 차리는 일이야.
그래도
걱정하지 마. 내 마음은 내가 잘 알아. 나중에 다 설명해 줄 테니까 지금은 성하만 생각하자. 우리가 어서 성하를 구하러 가야 해. 여기서 성하와 카이 선생님을 기다리자.
정말 성하도 데려오는 거지?
저기 오네.
뭐? 정말?
모두 모였군.
성하야! 성하야, 괜찮은 거야?
아직 정신이 들지 않고 있어. 어서 고래산으로 가야 할 것 같아.
그곳에 있는 옹달샘으로 성하를 데려가면 돼. 도훈아, 우리 단숨에 올라가자.
그래. 아, 네로잖아! 너도 성하가 걱정돼서 왔구나. 그래, 너도 같이 가자.
힘들어 보이니 위로해줘야지.
내 가방 안에 들어가 있어.
으, 여긴 답답한데.
아, 같이 가요!
아, 드디어 움직인다. 근데 왜 이걸 지켜보고만 있는 거야? 이번 계획은 성공할 것 같은데.
<laughs> 지금부터가 진짜야. 바로 이 아이가 이번 계획에서 아주 중요하거든.
어라? 저번에 도깨비로 변신했던 애잖아?
<laughs> 이 위대한 미나님이 고래산에서 알아본 게 있거든? 내가 좀 위대하잖아? <laughs>
음, 잘난 척하지 말고 그냥 알려주지.
일단 우리한테 제일 중요한 건 역시 이 근처에 있는 거대한 힘이지.
오늘은 꼭 고래산에서 나오는 엄청난 힘의 정체를 밝혀내고 말겠어. 우선 저 꼭대기로 가봐야지. 이 산은 보기보다 참 복잡하단 말이야. 어? 이 나무는 아까도 봤던 나무인데? 지금 내가 이 근처를 빙빙 돌고 있었던 거야? 그때 처음으로 힘을 지키는 정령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 어휴, 화나! 반드시 찾아내고 말 테다!
저인 누구지? 요즘 자주 오네. 옹달샘을 찾으러 온 걸 수도 있으니까 길을 더 복잡하게 만들어야겠다.
<laughs> 그리고 난 결국 이 사진을 얻었지. 내가 아무런 계획 없이 갔을 리가 없잖아. 뭔가 이상해서 일미한테 만들게 한 발명품으로 산의 구석구석을 찍게 했거든.
어, 그런 방법이!
미나 언니가 오고 나서부터 너무 피곤해. 으.
바로 이 애가 고래산의 정령이 분명해. <laughs> 좀처럼 산에서 내려오지 않아서 고민이었는데 이 순간에 딱 내 앞에 나타나다니. 역시 난 천재야. <laughs>
그게 천재랑 무슨 상관이지?
시끄러워! 어서 우리도 떠날 준비를 한다.
작게 말했는데 들렸나 보군요.
원래 언니가 귀가 밝아서 엄청 잘 들어.
우리가 진짜 가져야 하는 건 모든 힘의 근원인 건 알지?
응? 당연하지.
고래산의 정령이 성하와 친구라니 잘 됐다. 저 정령은 분명히 성하를 힘의 근원지로 데려갈 거야.
정말 쉽게 데려갈까요?
일미가 만든 그 연기는 보통 방법으로 치유할 수 없지만 고래산에 있는 힘의 근원에서 기운을 받으면 일어날 수도 있지. 아마 저 애들은 지금 거기로 가고 있을 거야. 도착하는 순간 우리가 딱 나타나는 거야. 우리가 뒤따라간 줄도 모르고 엄청 놀라겠지? <laughs> 그리고 그 힘을 가지면 이제 내 세상이 되는 거야. 카이도 내 걸로 만들겠다.
미나님이 점점 무서워지십니다.
흠, 결국 그 힘은 내 거가 될 거야.
무슨 방법이 있습니까?
지금은 이래도 결정적인 순간에 내가 힘을 빼앗을 거야. 두고 봐.
어, 역시 미호님.
빨리 안 오고 뭐해?
아, 네!
아, 네.
가자, 고래산으로!
꽃은 왜 날리는 거지?
꽃은 왜 날리는 거지?